그래서 사람들을 못 믿고 그 첫인상을 잘 보지는 않는 거야. 그래서 이런 거는 백이면 백 다 사기꾼이요.
음.
첫인상이고 뭐고 그런 건 필요가 없어요.
아. 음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선생님이 이제 무속인으로 보셨을 때 이 첫인상의 중요성 확실히 있는 건가요?
예. 그런 거는 없어요. 저희네도 아무리 무속인이라고 하지만 손님들을 봤을 때 그 첫인상을 보는 게 아니고 저희네는 그 뒤에 있는 기운 기운들을 봐요.
어.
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오셨을 때 본인을 보는 게 아니고 본인 뒤에 있는 조상을 본단 말이야. 그럼 본인의 뒤에 있는 만약에 조상에서 옛날에 한량질을 했어.
어. 예.
그러면 본인도 그런 성향이 많이 있는 분들도 있고, 사기꾼을 했던 뭐가 됐던 그 기운들은 집안의 내력으로 따라간단 말이에요. 저는 그 첫인상을 잘 보지는 않아요. 사람들도 그러고 다른 분들도 그러고 막 얘기를 하거든요. 무당 선생님들이 시간이 되면 될수록 많이 독해진대.
어, 독해진다고요?
예, 사람들한테 정이 없어진다고. 그만큼 독해진다고.
아.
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신을 받고 뭐가 됐을 때 그냥 신의 마음으로 이 사람이 안쓰럽게 들어왔으면 안쓰러운 부분만 보는 거예요. 계속 빌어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해준단 말이야. 근데 그 사람들이 데려 갚아주고 같이 가면 상관이 없는데 그 사람들이 뒤통수를 치고 나가는 것들도 많아요. 그래서 사람들을 못 믿고 그 첫인상을 잘 보지는 않는 거야. 그래서
어, 그렇다면 혹시 나쁜 짓을 또 많이 한다면은 또 인상이 바뀐다는 말도 있어요.
험해지고, 그거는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은 인상이 바뀌어지는 게 아니고요.
예. 네.
살기가 돋는 거야. 나도 모르게 눈을 마주쳤는데 섬뜩한 거 있잖아요.
예.
그게 살기가 느껴지는 거예요.
어.
음. 그 사람들 주변에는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 거고, 이제 유독 이 말을 잘하시는 분들, 나한테 뭔가를 계속 주시는 분들, 이유 없이 뭐를 해줘, 뭐가 돼, 이런 거는 백이면 백 다 사기꾼이요.
예. 음. 음.
첫인상이고 뭐고 그런 건 필요가 없어요.
아. 음.
관계에서 나한테 잘 되라고 쓴소리를 해주는 사람이 내 곁에 더 오래 갈 수도 있는 사람이고, 내가 가지고 있는 발전성을 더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어찌됐든 간에 싸우고 뭐가 돼도 끊어질 수 있는 거라고 해도 쓴소리를 해주는 거는 진짜 나를 위해서 해주는 거니까.
음. 네.
근데 달콤한 말을 해주는 사람 이 뒤에 분명히 한쪽에는 칼을 들고 있거든. 그러니까 사탕을 하나 먹이고 두드려 패서 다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, 내 뒤통수를 깔 수도 있는 거고, 뭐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달콤한 말에는 빠지시면 안 되는 거지.
음. 자, 다음 시간에도 우리 선생님께서 도움이 되실 말씀들을 해주실 겁니다. 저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